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거의 끝날 무렵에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생님으로서 그리고 주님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비롯해서 다양한 삶의 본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단순히 머리에만 쌓아두는 지식으로만 제자들을 가르치신 선생님이 아니라 삶으로 따라오도록 하는 이런 가르침이셨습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세월이 흐른 후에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본을 따라 살던 그 사도 베드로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베드로전서 2장 21절을 통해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현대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 줬어요. 이것을 위해 여러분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여러분을 위해 고난을 받으심으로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놓아 자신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제자 교육은 삶으로 실천하도록 하는 교육이다. 주님이 먼저 보이신 그 본을 따라 살도록 하는 이런 교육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이시면서도 우리가 앞부분에서 이미 살펴본 것처럼 5절에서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서 빌립을 훈련시키신 겁니다. 빌립을 교육하신 겁니다.
그 예수님은 끊임없이 제자들을 올바로 가르치신 참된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오병이어의 표적, 이 표적을 경험한 유대인들이 떡을 먹고 배가 부르니까 아, 이분이 우리의 왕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과 함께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억지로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예수님께서 또다시 출애굽 그 사건을 연상하도록 하는 다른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집트 애굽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는 게 있었죠. 앞을 가로막는 홍해바다. 이 홍해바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곧바로 순종하는 모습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의 표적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 발자취를 잘 따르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격리시키십니다. 격리시키시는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 본문 16절, 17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의 표적을 행하신 후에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갔다, 갈릴리를 건너갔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마가가 좀 더 구체적으로 상황을 기록해 줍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47절을 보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표적을 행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오병이어를 경험했던 수많은 무리들을 예수님 혼자 돌아가도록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무리들을 보내는 동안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도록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그럽니다. 근데 이 재촉하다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볼 때 억지로 뭐뭐하게 하다, 억지로 배를 타고 가게 하다, 이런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억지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 표적과 함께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붙잡아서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에 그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자들. 아, 우리가 그동안 따라다니던 그 예수님을 이 사람들이 왕으로 세우려고 한다. 만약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면 그동안 예수님 곁에 계속 따라다녔으니까 이 제자들이 높은 자리 차지하겠네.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 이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시면 우리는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잠시라도 잘못된 영광, 헛된 영광에 휩싸이지 않도록 그 많은 사람들과 제자들을 강제로 격리시키시는 겁니다. 억지로 재촉해서 빨리 배 타고 건너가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사탄은요, 우리에게 계속 거짓 영광, 헛된 영광을 던져줍니다. 그리고 우리를 미혹해요. 야, 네가 이것만 가져봐. 그러면 너는 최고가 될 거야. 거짓 영광을 던져줘요. 사탄은 예수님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4장 8절 9절을 통해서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인간들은 사탄이 던져주는 이 거짓 영광, 헛된 영광에 미혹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을 범하는 죄를 반복하고 반복했습니다.
이 열매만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돼. 거짓 영광이죠. 헛된 영광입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5장 25절 26절을 통해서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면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경험한 후에 제자들도 충분히 놀란 상태에 있었는데 그곳에 모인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이제 잠시라도 헛된 영광을 꿈꿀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즉시 그 무리들과 제자들을 격리시키시면서 제자들로 하여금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가도록, 바다를 건너가도록 하시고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우리 주 예수님의 기대입니다. 주님의 기대. 사탄이 던져주는 거짓 영광, 헛된 영광에 사로잡혀서 주어진 인생을 허비하지 않기를 주님이 기대하신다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거짓 영광에 사로잡혀서 아까운 인생을 허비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거짓 영광에 빠지지 않는, 사로잡히지 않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만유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심을 제자들에게 교육해주고 있습니다. 만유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시다. 본문 17절에서 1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자, 이 동일한 사건을 마태가 기록을 하면서 마태복음 14장 24절을 보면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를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해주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제자들 말입니다. 그런데 바람으로 인해서 큰 물결이 일어나고 그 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거친 파도가 있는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오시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표적입니다. 오병이어의 표적과 함께 단순히 그곳에 모인 무리들이 배고픔이나 면하게 해주면서 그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런 정도의 왕이 아니라 예수님은 바다도 복종하는 만물의 주인이신, 만유의 주인이신 분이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떡이나 많이 만들어서 배부르게 해주는 이 정도의 왕이 아니라 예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다. 바다도 복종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 바다입니다. 뒤에는 이집트 군사들, 애굽 군사들이 추격을 합니다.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기 14장 16절을 통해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하나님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불게 하셔서 바다가 갈라집니다. 그리고 마른 땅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바람도 바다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확인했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5장 8절을 통해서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해줬어요. 주께서 한 번 숨을 내쉬시니 바닷물이 쌓이고 파도치던 물은 벽을 이루고 깊은 물은 바다 한가운데 굳어졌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을 이렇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했습니다. 바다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곧바로 복종하는 모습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묘사를 한 겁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장정만 5,000명 이상을 먹이신 예수님의 표적을 보면서 제자들은 예수님은 누구실까? 이분이 누구신가? 깊은 생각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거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또다시 이분은 만물의 주인이시다. 만유의 주인이시다. 이 예수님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당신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제자들 먼저 배를 타고 건너가도록 하셨다가 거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 아닙니다. 능력 과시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분이 누구신가를 올바로 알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표적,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그 전능하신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귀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절대 복종하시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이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올바로 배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 올바로 알게 되면 우리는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올바로 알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인 것 같이 코스프레만 할 뿐입니다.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올바로 알지 못했을 때 사도행전 26장 9절 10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도 나사렛 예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올바로 알지 못했을 때 바울이 행했던 삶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올바로 알게 된 뒤에 바울은 그동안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처음에 이분은 훌륭한 랍비 중에 한 분이다, 훌륭한 선생님 중에 한 분 정도로 생각하고 따랐던 사람들도 오늘 본문과 같은 예수님의 다양한 표적들을 보면서 결국 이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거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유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제자들로 하여금 배우도록 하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들도 예수님을 올바로 올바로 알고 그 예수님께 절대 순종하는 이런 신실한 주님의 제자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예수님의 자기 선언입니다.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라. 우리 본문 19절에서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 거친 바다 위로 걸어서 자기들이 타고 있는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면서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같은 표적, 동일한 표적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 14장 26절에서요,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그럽니다. 바다 위로 사람이 걷는다는 것 상상 못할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니까 유령이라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놀라고 무서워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 우리 개정개혁 번역에서는 내니 하고 참 짧죠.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ἐγώ εἰμι라고 되어 있습니다. ἐγώ εἰμι. 자, 이 ἐγώ εἰμι, 내니, 이 뜻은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표현이에요. 동일한 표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모세가 가겠다는 거예요. 가는데 나는 너희 조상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너를 보냈다고? 그 너를 보내신 하나님 이름이 뭔데? 이렇게 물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이거 좀 알려주십시오. 나를 보내신 하나님 누구라고 내가 대답을 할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출애굽기 3장 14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여러분, 이거 영어 성경으로 보면 I am who I am 혹은 I am that I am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참 번역이 어려운 표현이죠. I am who I am. I am that I am. 어떤 분 나는 나다 뭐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스스로 계신, 자존하시는 분이라. 영원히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다. 이런 의미예요. 헬라어로 보면 ἐγώ εἰμι예요. 자, 이 표현은 바로 예수님의 자기 선언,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영원한 자존자. 지금 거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 예수님은 바로 과거에 이집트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출렁이는 홍해 바다를 통과하도록 하셨던 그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예요. 내니. 참 간단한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 이집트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처럼 ἐγώ εἰμι 하나님, 성자 하나님, 스스로 계신 성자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표적을 행하시고 물 위로 걸어오시고 그런 스스로 계신 자존하신 하나님께서 죄와 멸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십니다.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성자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ἐγώ εἰμι의 주 예수님, 성자 하나님께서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시기 위해서, 죄와 멸망의 자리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스스로 계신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인하면서 더욱 감사와 신실함으로 주님께 반응하는 주님의 제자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